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캠프 정책대변인 윤기찬입니다. 오늘 한덕수 21대 대통령선거 예비후보의 1호 공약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한 후보는 상징적인 1호 공약으로 AI 혁신 전략부 신설을 약속드립니다. 첨단 기술 개발 주기가 짧아지고 융복합화가 세계적 추세지만 우리의 대응은 느리고 비효율적입니다. 특히 과학기술과 AI 관련 정책은 부처 간 칸막이 속에서 선점 경쟁이 과열되며 통합적 대응은커녕 규제 정책이 남발되는 형국입니다. 더 이상 이렇게 나갈 수는 없습니다. 우리는 지금 결단해야 합니다. AI는 의료, 교육, 행정, 법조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사람의 능력을 보완하는 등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. AI를 단순한 정책적 차원이 아닌 국가 전략의 중심축으로 삼아야 하는 이유입니다. 이에 과학기술 환경 AI를 하나의 전략축으로 통합하는 AI 혁신 전략부를 신설하겠습니다. AI, 과학기술, 산업, R&D, 인재 양성 등 각 부처에 산재되어 있는 기능을 통합하여 과학기술과 산업 혁신 역량이 AI 혁신부에 집중되도록 할 것입니다. 나아가 각종 정책 추진 동력 확보를 위해 AI 혁신 전략부를 부총리급으로 하겠습니다. 또한 AI 혁신 전략부의 성공적 안착을 지원하기 위해 혁신 거버넌스 체계도 개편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획재정부 중심의 R&D 예산 심의 프로세스를 개선해서 AI 혁신 전략부가 세운 세부 예산 사업을 기획하고 추진하도록 바꿀 것입니다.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는 국가과학기술 데이터위원회로 확대하고 데이터 보호 및 기술 규제 개혁을 담당하게 됩니다. 이렇게 출범한 AI 혁신 전략부는 AI 핵심 국가 인프라 및 투자 체계 구축과 미래 첨단 기술 분야 핵심 인재 육성 및 유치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. 아울러 핵심 기술에 대한 기획형 규제 샌드박스 도입 등 규제 개혁과 제도 개선을 추진하고 AI 행정대리인과 같은 파격적인 행정 시스템 개혁도 진지하게 검토할 것입니다.
한 후보의 1호 공약인 AI 혁신 전략부는 단순한 조직 개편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첫 번째 약속입니다. AI 지능 기능을 체계적으로 통합해 경제 성장과 일자리 창출을 견인하고 G5 기술 강국으로 거듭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